안녕하세요. 서광주소매영업팀 위드에스엠 화정힐스테이트점 점장 박가람입니다. 친절은 고객의 마음을 열 수 있는 열쇠라고 생각하기에 항상 고객 관점에서 생각하고 응대하다 보니 인터뷰 대상이 되어 매우 기쁩니다. 엔피에스 내용을 보고 생각을 해보았는데 엠지엠 소개를 받은 고객님으로 제가 기억이 났고요. 당시 유튜브 프리미엄을 유료로 이용하셨던 고객님이셨는데 단지 유튜브 프리미엄을 음악 감상으로 사용하셨습니다. 기기 변경 당시 오티티에 관심이 굉장히 많으셨고 유튜브 동영상 시청 부분도 언급을 해주셔서 유튜브 요금제로 개통을 진행을 하였고요. 개통하고 삼 개월이 지나 생애주기 관리차 요금제 관련 해피콜을 진행하였고, 개통 후 고객님의 불편사항을 체크하고자 고객님께 단말 및 요금제로 관련하여 문의를 드렸더니 현재는 유튜브를 많이 보시지 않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유튜브 뮤직만을 이용하시어 요금제 변경을 고려하고 계셨습니다. 개통 당시 오티티에 관심이 많으셨던 것이 생각이 나서 유튜브 대신에 넷플릭스와 음악 감상을 할 수 있는 요금제 변경으로 설명을 드렸고, 결국 요금제 변경만으로 고객님께 만족을 하실 수 있는 상황이 생기셨고, 저는 그저 고객 관점에서 통신 요금을 설계해드렸을 뿐인데 고객님께 큰 감동이 되신 것 같아서 보람을 느꼈고 즐거웠습니다. 제가 유플러스에서 약 십육 년 동안 근무하면서 항상 고민했던 것은 고객님께서 퇴점하실 때 웃으면서 퇴점할 수 있도록 하는 게 고민이었고, 저희야 매일 근무하는 곳이지만 고객님께서는 적게는 이 년에 한 번, 짧으시면 일주일에 한 번 매장에 방문해 주시는데 이분들을 즐겁게 하는 방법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이 매장에 방문해 주시면 하나라도 고객님과 대화를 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고 또 웃게 만들기 위하여 노력하다 보니 유플러스 혜택 안내에 중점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고객님을 응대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실적도 함께 따라오니 저 또한 더 즐겁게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고객님이 항상 매장에서 웃으면서 퇴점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고 연구할 것입니다.
저희 위드에스엠은 생애주기 활동 중 요금제 다운방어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중 고가 요금제를 사용하는 고객님은 오티티 사용 여부, 세컨 디바이스 관심 여부, 데이터 사용량 확인, 가족 구성원 확인, 이 네 가지를 필수적으로 확인하여 고객 만족도를 증가시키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유플러스의 좋은 요금제 혜택을 제공하여 고객님 맞춤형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고객님께서 만족도가 올라가셔서 저희에게 고맙다는 말씀과 함께 퇴점하시는 고객들이 점점 늘어가고 있습니다. 항상 고객 관점에서 생각하고 고객님께서 하는 말씀을 경청하는 자세가 저는 기본이라고 생각하며 빠르게 고객님의 니즈를 파악하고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게 저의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 고객과의 친밀한 관계 유지만이 매출 성장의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는 위드에스엠 박가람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